안녕하세요. 저는 파라다이스시티 CS팀에서 근무하는 레끌레도어 조영우라고 합니다. 레끌레도어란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생소한 단어일 것 같은데요. 세계 컨시어지 협회의 엄격한 심사와 인증을 거친 베테랑 컨시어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약 3,800여 명이 있고요. 국내에는 17명이 있습니다. 17명 중에 3명이 현재 파라다이스 호텔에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레끌레도어는 골든키라는 뜻인데요. 즉 만능 열쇠, 고객님이 필요로 하는 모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레끌레도어는 품격 있는 호텔 서비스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 레끌레도어 황금 열쇠가 그 상징입니다. 호텔에서 옷깃에 이 골든키를 달고 있는 컨시어지를 만난다면 합법적인 범위 내에서 어떠한 서비스도 믿고 맡겨도 좋다는 뜻입니다. 국내 최고의 아트 복합 리조트인 파라다이스시티에서는 품격 있는 컨시어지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 고객님의 여행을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 수 있는 두 가지 컨시어지 서비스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호텔 예약을 하실 때 welcome TV 서비스 또는 윈도우 드로잉 서비스를 요청하실 수 있는데요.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림을 그려주기도 하고 프로포즈 영상 또는 음악을 준비해서 객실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설렘을 느끼거나 또 특별한 날을 기념하고 싶을 때 꼭 한번 이용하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두 번째로 체크아웃 하실 때 파라다이스 시티의 시그니처 향인 센트오브파라다이스 향을 묻힌 카드를 고객님께 선물해드리고 있습니다. 파라다이스 시티를 방문하셨던 분들은 힐링되는 향기를 느껴보신 적이 있으셨을 겁니다. 고객이 떠나는 순간까지 파라다이스 시티의 여운을 느낄 수 있도록 향기를 담아 제공하는 품격 있는 컨시어지 서비스입니다. 최근 해외여행이 어려워지면서 호캉스로 리프레시 하려는 분들도 많은데요. 파라다이스시티 안에서 호콕하는 것도 좋지만 또 주변을 둘러보고 싶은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영종도의 한적하고 멋진 관광 장소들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영종도에서만 즐길 수 있는 볼거리와 먹을거리, 지금부터 만나러 가볼까요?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 프라이빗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캠핑을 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특히 간단한 캠핑용품만 있어도 즐길 수 있는 차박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죠. 영종도 마시안 해변에도 차박하기 정말 좋은 곳이 있습니다. 바로 마시안 해변의 북쪽 끝에 위치한 곳인데요. 소나무 아래서 잔잔하게 부서지는 파도를 즐길 수 있는 차박 명소로 붉게 물드는 낙조가 아주 매력적인 곳입니다. 10월, 11월에는 오후 5시에서 6시쯤 방문하시면 정말 멋진 노을을 구경하실 수 있답니다. 요즘에는 간단한 캠핑 장비를 렌탈할 수 있더라고요. 저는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판매하고 있는 투고박스를 구매해서 파도 소리를 들으며 캠핑의 기분을 잠시 즐겨보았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영종도 마시안 해변 코스는 빵맛집으로 유명한 마시안 제빵소입니다. 야외에서 캠핑의 분위기를 즐긴 뒤 맛있는 빵과 커피를 즐기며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곳인데요. 빵이 정말 맛있어서 쉬는 날에 제가 실제로 방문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촬영 당일은 평일이라 주말보다 빵 종류가 조금 적었는데요. 주말에 방문하시면 40종류에 달하는 다양한 빵을 맛보실 수 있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하는 메뉴는 앙버터입니다. 인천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조개구이죠. 특히 가을, 겨울은 조개가 제철인 시기인데요. 영종도에 조개구이 맛집이 많지만 이곳을 특별히 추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영종도 근처 조개구이집을 가보면 허름한 곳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이곳은 맛있기도 하지만 시설도 깔끔하고 매장도 넓어서 이용하기 편리하기 때문에 추천드려요. 여기서 제가 주로 시켜 먹는 메뉴는 조개구이랑 해물칼국수인데요. 양도 굉장히 푸짐하고 맛도 아주 일품이랍니다. 지금까지 영종도와 파라다이스 시티의 매력적인 즐길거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모쪼록 즐겁고 유익하셨길 바라며 우리 영종도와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꼭 다시 만나요.